오늘은 동백섬 뺑뺑이를 돌려고 합니다. 차로 이동합니다. 차를 온천에 주차하고 동백섬으로 가겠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시원합니다. 굳이 동백섬에서 달리지 않아도 될 만큼 굉장히 시원한 날씨입니다. 동백섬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6시가 막 지나고 있는데요. 해운대 바다 수영팀들이 지금 물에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 50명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동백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동백섬에는 산책 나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여기서 가로등에서 스타트 하겠습니다. 자, 출발. 5분 24초, 5분 7초. 옷 맡겨두고 가겠습니다. 49초, 4분 49초.
50초, 4분 50초. 33, 33. 이제 20초대로 넣어줘야 됩니다. 아, 액션캠이 모두가 변경돼 갖고 다시 뜁니다. 31초였고요. 이번 내는 정확한 기록이 아닙니다. 49, 중간에 걸었습니다. 26, 25, 29, 27. 마지막 랩. 아, 지겹습니다. 바다로 빠질 겁니다. 30초. 아, 바다로 갑니다. 나머지 1.3km.
하이, 하이, 1km 남았습니다. 하이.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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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16분 53초. 1시간 22분 달렸습니다. 힘들어. 바다에 좀 들어가야겠습니다. 오, 시원하다. 오. 온천까지 가는데 모래를 밟으면서 가야겠습니다. 신발을 신거나 딱딱한 길을 걸어서 가는 것보다 이렇게 모래를 밟으면서 가면 피로가 굉장히 잘 풀립니다. 지금 바다 동호회에서 보기 좋습니다. 단체로 와서.
이렇게 그러니까 피로가 다 풀려서 다시 달려도 될 것 같습니다. BCAA 먹겠습니다. 목욕 전, 목욕 후. 식사로 왔습니다. 어디로 갈까? 호랑이님 샤브샤브 이야기해갖고 해운대 로운에 와봤습니다. 소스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다. 야, 구이는 이렇게 오네. 아, 배부릅니다. 더 먹어야 되나? 자, 저거 마저 먹고 더 먹어야 될지 결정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고기 구워 먹으러 왔다 아닙니까? <clears throat> 제가 생각할 때는 두끼에서 우삼겹 추가해서 먹는 게 가격도 절반, 맛도 거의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 딸내미도 인정. 이제 그만 먹어야겠습니다. 아, 배불러요.
왜 찍는데?
얼굴 안 찍을게. 니 다음에 로운 또 갈 거가?
여기 맞나? 아니.
저도 다음에 안 갈 것 같아요. 근데 니 신발 예쁘다. 발 사이즈 얼마야?
진짜. 아, 찍지 마.
근데 그지 키 큰 사람이 발도 좀 크지? 발 크고 이러면 좀 부끄럽고 그런 것도 있나?
내가 왜 대답해야 되는데? 아빠 그렇게 물어보면 안 하잖아.
언제야? 저 언제? <laughs> 딸내미가 어딨어? 아, 저기 있네요. 샀어?
아, 놀라라.
샀어?
찍지 마. 아니, 없더라, 책이.
바지도
고객님 사이즈 봐드릴까요?
아, 20, 예, 24 너무 작고.
바지 사이즈 혹시 입으셨어요?
괜찮다. 네.
예쁘시네. 여기 뒤에도 그지? 되게 독특하다 그지? 무난 이게 되게.